군만두가 3개에 5,000원, 붕어빵은 4개에 5,000원. 얼마 전 논란에 휩싸인 명동의 길거리 음식 가격이에요. 요즘 뉴스를 보다 보면 이렇게 바가지요금 관련 키워드가 끊이질 않고 등장하고 있죠. 게다가 최근엔 엔데믹을 맞아 외국인 관광객이 다시 느는 추세라 비싼 음식값이 관광수요 회복에 찬물을 끼얹는다는 지적도 이어졌는데요. 이에 정부와 지자체에서 칼을 빼들었습니다. 서울 중구청은 명동 일대 상점들을 대상으로 가격 표시제를 시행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미리 가격을 표시해 현장에서 외국인에게 음식값을 더 받는다는 논란을 없애겠다는 거예요. 동시에 노점상들의 영업시간 위반, 무질서와 위생관리, 불법 적치행위 등도 함께 단속하겠다고 밝혔어요. 명동 상인복지회도 지난 7일부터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품목의 가격을 1,000원에서 2,000원씩 내려 판매하기 시작했고요. 자정 노력에 나선 건 명동만이 아닌데요. 지역 축제에서도 바가지요금 관련 잡음이 계속되자 이번엔 문체부에서 칼을 빼들었어요. 문체부는 오는 18일부터 대한민국 구석구석 홈페이지에서 축제 먹거리 가격과 사진을 사전 제공해 현장에서 바가지를 씌울 수 없게 하겠다고 밝혔고요. 바가지 요금으로 논란이 되는 축제는 내년 지원 대상에서 제외할 방침이라고 해요. 여름 대표 휴가지 강원도의 지자체들도 나섰는데요. 동해시는 여름 성수기 요금 인상폭을 비수기의 2배 이내로 제한하는 숙박요금 피크제를 도입했고요. 강릉시는 파라솔, 튜브 대여료 상한제와 카드결제 의무화를, 삼척시는 요금 과다 인상, 불법 자릿세 징수 등을 중점 단속하겠다고 밝혔어요. 즐거웠던 마음을 상하게 하는 바가지 요금, 이젠 정말 사라지면 좋겠네요. 졸업 가운을 입은 한 대학생이 길바닥에 대자로 누워 있어요. 계단과 벤치, 나무와 난간도 마찬가지고요. 심지어 쓰레기통 안에 들어가거나 졸업장을 버리는 듯한 모습도 보여요. 이 사진들은 모두 지난 6월 졸업 시즌을 맞이한 중국에서 큰 관심을 끌었는데요. 당시 SNS에서는 대학생들이 올린 사망 졸업 사진이 다수 올라왔어요. 또 다른 말로 좀비 스타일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외신에 따르면 중국의 한 졸업생은 사망 졸업 사진을 두고 미래에 대해 막막함을 표현했다고 전했어요. 최근 중국의 청년 실업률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는데요. 졸업생들은 졸업과 동시에 실업자가 되는 자신들의 처지를 좀비에 비유하면서 사진으로 연출한 거예요. 올 초부터 베이징의 한 사찰에는 취업 성공을 기원하기 위해 방문하는 청년층도 늘어났어요.
有，我觉得很有，因为压力太大了嘛，然后就是所以才会出来各种散心啊，然后逛逛寺庙啊，拜一下神什么之类的。
有有，对，压力很大。
이번에 대학 졸업생들은 1,158만 명으로 사상 최대 규모이기도 한데요. 취업 시장에서도 부담이 커지고 있어요. 청년들은 자구책으로 공무원 시험에 응시하거나 졸업을 늦추기도 하고요. 부모와 함께 살면서 집안일을 하고 부모로부터 월급을 받는 전업 자녀가 등장하기도 했어요. 잘 차려진 한 끼 또한 사치가 됐는데요. 요즘 청년들에게는 팔고 남은 음식들을 할인해서 파는 잔반 블라인드 박스나 한두 개의 재료가 들어간 샌드위치, 샐러드 등 아이런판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내일부터 전국적으로 많은 비가 예보되어 있죠. 출근길 우산 꼭 챙기시고요. 비 피해 없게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올게요. 안녕.